자, 2번이야. 세 실수 ABC에 대하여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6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12일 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의 값을 물어보지. 됐지? 자, 일단 한번 공식을 적어가면서 한번 파악을 해보자고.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을 처리해야 돼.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에다가 긴 쪽에 더 붙는다고 했었지. 그래서 플러스 3의 ABC라고. 자, 그럼 일단 우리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아나? 여기 안에 맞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여기 알지? 그럼 얘네는 어디? 얘네 둘로 얘가 처리 가능하다는 게 눈에 보여야 돼. 됐지? 그럼 3의 ABC는 어떻게 구하나? 맞지? 3의 ABC는 얘네 전체의 값을 아는 게 필요해. 그렇지? 어디? 우리는 이 값이랑 같은 게 뭘로 알고 있어? 예, 이 값이 얼마? 2분의 공식. 맞지? 2분의 1에 어디? A-b의 제곱, B-c의 제곱, C-a의 제곱. 그래서 요 값을 만약에 처리가 가능하다면 ABC에 관한 정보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야. 맞지? 그래서 한번 가보자고. 첫 번째. 일단 우리가 얘네 먼저 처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주어진 정보를 다시 한번 적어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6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12인 상황이라고 보면, 맞지? 자, 요 상황에서, 맞지? 자, 우리는 일단 요 둘이 있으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라고 하는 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에서 빼야겠지. 두 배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를 뺄 거라고. 맞지? 자, 그럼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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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일 거고 a 플러스 b는 6이니까 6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얼마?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맞지? 그럼 얘는 6, 6에 36이잖아. 36이고 얘는 12 마이너스 2배의 여기 36 이항하면 마이너스 24겠지? 마이너스 24는 마이너스 2배의 얼마? 여기 마이너스 1 나눠버리면 12, 12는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일 거라고. 맞지? 그럼 여기까지 정리가 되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생각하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는 정리됐는데 여기를 이제 계산해야겠지. 그럼 우리가 아는 건 지금 여기라고. 그치? 그래서 얘랑 아는 건 이어지는 게 2분의 1 공식으로 접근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야 한다고. 됐지? 자, 보면 두 번째. 자, 우리는 뭐 어디? 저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에 ab, bc, ca 이라는 값이 얼마? 2분의 1에 a-b의 제곱, b-c의 제곱, c-a의 제곱인 거란다고. 맞지? 제곱 제곱 제곱은 더해버리면 12 마이너스 둘 곱, 맞지? 둘 합은 얼마? 12지. 여기 12 하니까 어라, 얘가 0이 되네. 특징적인 거. 맞지? 우리가 제곱 제곱해서 2분의 1 공식 쓸 때 특히나 0이 되는 소스를 활용을 잘했었지. 왜? 얘가 0이면 얘가 2분의 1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고 각각에 대해서 제곱 제곱 제곱이니까 0보다 크나 같고 0보다 크나 같고 0보다 크나 같은데 세 개를 어떻게 한다고? 다 더한다고. 다 더했으니 뭐가 돼야 돼? 얘도 제로가 되고 얘도 제로가 되고 얘도 제로가 돼야겠지. 맞지? 제로가 되어야 하니까 뭐 A랑 B랑 같고 B랑 C랑 같고 C랑 A랑 같네. 아, 따라서 A랑 B랑 C랑 다 같이. 이걸 어디다 적용할까? 여기다 적용하면 되지. 우리는 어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6인데 세 개 모두 같대. 같으면 얼마야? 2, 2, 2로 같겠지. 맞지? 그럼 2, 2, 2니까 A, B, C 값이 다 나왔지? 그래서 맞지? 그래서 이 값이 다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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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서 이거 해서 접근해도 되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ABC가 다 나왔으니까 원래는 이렇게 처리하려고 했어. 맞지? 원래는 처리하려고 했는데 이 부분이 안 돼가지고 식을 하다 보니 ABC가 나왔고 그럼 그냥 이제 넣어도 되잖아. 맞지? A세제곱, B세제곱, C세제곱은 2의 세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으로 처리가 가능하지. 8 더하기 8 더하기 8이지. 그래서 3, 8 얼마? 24겠지. 됐나? 따라서 뭐 답은 5번이라고. 됐지? 그래서 애초에 원래 그거를 생각하고 접근해야지 라기보다는 우리가 이 진행 과정 속에서 풀 때 아, 여기를 어떻게 처리할까라는 아이디어에서 여기를 진행했는데 진행하다 보니 ABC 값이 다 나왔고 그럼 굳이 이 공식 쓰는 것보단 이렇게 직접적으로 대입해서 처리하면 된다라는 거지. 됐지? 됐지? 끝.